두루두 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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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산와 산와 믿음이 가두 걱정 마세요.
대출은 1588-1789. 잊지 말고 산와머니.
Better always. 금호타이어가 비상시 대피로를 알려드립니다. 보다 안전한 영화 관람을 위하여 상영관의 위치 및 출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객님께서 계신 상영관은 1관입니다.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니 비상시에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대피해 주십시오. 고객의 안전을 생각하는 Better Always. 금호타이어와 CGV가 함께합니다.
작업은 언제 할 거요?
뭐 끌 게 있어? 바로 해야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계산 잘못했어.
그게 뭔 소리야? 5억은 너무 적소.
4달러쯤 합시다.
4달러?
4달러.
어떻게 1달러 임금을 4배나 올린단 말이오. 1.5달러 합시다.
4달러.
$2. That's double. Double.
4달러.
$2.50.
4달러.
Can't believe this is ridiculous. $3.
이봐 김두한, 3배야. 3배까지 올라갔어. 이건 말도 안 되는 인상이야.
4달러.
Hell with this. All right, $4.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4달러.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누가 소리 내었는가 말이야?
나다, 이 씹새끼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Cause you are the one. Didn't know that you would mean so much to me. Girl, you're in my heart. I'm so thankful you were here for me. You are my